네.
자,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보죠.
네, 자살로 보도되고 있는 우리은행 전 도쿄지점장의 의문의 죽음에 관한 소식입니다. 우리은행에 앞서 이미 지난해 국민은행 도쿄지점에서도 부당대출과 자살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도대체 국내 은행들의 도쿄지점에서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인지 의혹이 커지고 있습니다. 장부경 피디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어제 의문의 죽음 또 하나가 있었습니다. 도쿄지점 비자금 조성 의혹을 둘러싼 일련의 사건들, 이 사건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사항들을 짚어보겠습니다. 아직 금융당국의 공식 발표는 없었지만 지금까지 보도된 내용을 토대로 이번 사건의 개요를 정리해보겠습니다. 도쿄지점에서 이뤄진 국내 은행들의 부당 대출 규모는 국민은행 오천사백억 원대, 우리은행 육백십억 원대, 기업은행 백삼십억 원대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 중 비자금 조성 규모는 국민은행이 백억 원, 우리은행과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에서는 육십여억 원 정도로 보도됐고 이는 빙산의 일각이라는 견해가 많습니다. 그리고 도쿄지점 직원과 전 지점장 두 명이 의문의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사건은 엉뚱한 곳에서 불거졌습니다. 이천십이 년 당시 어윤대 케이비 회장 등의 추천으로 케이비 국민은행 전 도쿄지점장 이모 씨가 본부장 승진 대상에 올라 공적 심사를 받게 됐는데 도쿄지점장 재임 시절 수상한 대출이 발견돼 감사가 이뤄지면서 사건이 드러나게 됩니다. 이천십삼 년 일월 국민은행은 자체 감사에서 도쿄지점 부당대출을 적발하게 되고 이모 전 지점장을 대기 발령시킵니다. 이천십삼 년 사월 일본 금융청은 국민은행 도쿄지점에서 야쿠자 자금관리 혐의를 포착합니다. 그리고 같은 해 칠월 금감원은 국민은행 도쿄지점을 다시 검사해 부당대출을 포착하고 이모 전 지점장과 직원 두 명을 배임 혐의로 검찰에 고발합니다. 이천십삼 년 구월 금감원 특별검사에서 국내로 유입된 비자금이 포착됩니다. 석 달 뒤인 십이월 고발된 국민은행 도쿄지점 대출 담당 직원의 자살로 금감원 검사가 일시 중단됩니다. 올해 일월 검사를 재개한 금감원은 우리은행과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의 도쿄지점에서도 불법 대출 정황을 포착하고 현지 특별검사에 착수합니다. 지난 삼월 우리은행 도쿄지점 연루자가 전 도쿄지점장이고 현재 우리은행 자회사 임원이라는 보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어제 연루자로 알려진 김 전 우리은행 도쿄지점장이 의문의 죽음을 맞았습니다. 김 씨는 우리 금융지주 이팔성 당시 회장의 측근으로 알려져 있고 이 회장이 도쿄지점을 자주 방문했다는 보도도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은행 이전 지점장, 이번 우리은행 김 전 지점장 모두 엠비정부 때 엠비 금융 낙하산으로 군림했던 어윤대 이팔성과의 관계가 부각되면서 이 사건에 대한 관심이 더 커져가고 있습니다. 국민티비 뉴스 장부경입니다.